이 게임의 본질은 뭘까요? 게임성으로 승부하기엔 캐릭터 간의 밸런스나 상성이 불안합니다. 어느 대전 격투 게임이든 수많은 캐릭터가 등장하기 때문에 완벽한 밸런스를 맞춘다는 건 사실 불가능하죠. 필연적으로 대세 캐릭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점을 감안해도 이 게임은 유독 시리즈에 걸쳐 각해와 망캐가 확 갈리곤 했습니다. 대중성으로 승부했다고 하기에도 입지가 불안합니다. 격투 장르가 활발하게 돌아간 아케이드 쪽에서도 디오에이는 보기 힘든 게임이었거든요. 심의 때문에 가정용 게임기를 중심으로 활약하다 보니 콘솔 게임 유저들 사이에서 인지도는 높아도 대중성은 떨어지는 편이죠. 스토리는? <laughs> 격투 게임에서 스토리라뇨. <laughs> 그럼 대체 어떤 요소가 데드 오어 얼라이브를 장수하는 격투 게임으로 만들었을까요? 혹시나 우리가 모르는 특별한 재미가 데드 오어 얼라이브를 식스까지 이끌어온 원동력으로... 어... 그렇습니다. 그랬죠. 대전 격투 게임 그거 한물간 장르 아닌가요? 글쎄요. 생각보다 대전 격투 게임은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장르죠. 신작 출시도 꾸준하고 판매량도 언제나 평작 이상이었습니다. 일단 한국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격투 게임 철권이 있고요. 그리고 스트리트 파이터도 현역입니다. 이제는 명성이 많이 죽었지만 킹 오브 파이터즈도 원래 삼 대 격투 게임 중 하나로 손꼽혀왔습니다. 서양 쪽에도 여러 격투 게임이 있지만 그중 가장 유명한 게임으로 모탈 컴뱃이 있죠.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한국에서 정식 발매될 일이 없을 테니 넘어가죠. 유명한 프랜차이즈만 해도 이 정도로 많습니다. 게다가 더 찾아보면 격투 장르와 상관없던 작품에서 대전 격투 게임이 파생되어 나오는 일도 의외로 빈번합니다. 이런 타이틀은 격투 게임다운 게임성을 보여주기보다는 캐릭터성을 팔기 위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대부분 시리즈가 아닌 단발성으로 끝나죠. 캐릭터성. 까놓고 말해서 격투 장르는 세계관이나 스토리를 따질 필요가 별로 없는 장르입니다. 스토리를 보려고 다음 작품을 사는 사람은 없죠. 새 시리즈가 나오면 그래픽이나 격투 시스템을 어떻게 쇄신했는가, 그리고 전작에 나온 캐릭터가 이번 작품에도 참전했는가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하나 생각해보죠. 격투 게임 중에 스토리로 손꼽히는 게임 있었나요? 철권은 아침 드라마, 소울 칼리버는 대항해 시대, 스트리트 파이터는 뭐였죠? 하여튼 뭔가 스토리가 있었을 겁니다. 킹 오브 파이터즈는 연도 갱신할 때마다 누가 이번에 타락할 것인가에 더 집중했죠. 재미있게도 격투게임 중에서 그나마 스토리를 깊이 있게 풀어간 건 아크 시스템 웍스에서 나온 길티기어 시리즈와 블레이블루 시리즈였습니다. 아니 뭐 격투게임 중에 따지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어쨌든 사실 격투게임이 스토리에 소홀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격투게임은 여느 장르보다 캐릭터성이 중요한 장르거든요. 캐릭터끼리 어떻게 적대하며 싸우는가가 격투 장르의 핵심입니다. 데드 오어 얼라이브는 정말 스토리가 끔찍할까요? 다른 격투 게임들보다 더 쌈마이하면서 빈곤한 스토리 아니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야기 풀어가는 수준을 보면 철권과 큰 차이 없습니다. 막장 기업 나오고 캐릭터끼리 거의 혈육이거나 원수관계이며 현실적인 세계관인 척하면서 판타지 설정에 빈번하게 튀어나오죠. 잡다한 세계관 설정 많이 안 들어가게 사람들에게 익숙한 일뽕 양뽕 캐릭터만 모아다 놓았죠. 싸우는 이유도 구질구질하게 달지 않습니다. 핍진성이나 개연성 같은 건 깔끔하게 날려버리고 골 때리는 B급 감성으로 시리즈를 이끌어갔죠.
클리셰를 많이 끌어올수록 세계관 설명을 안 해도 되거든요. 근데 디오에이만 B급 감성이라는 건 좀 억울하죠. 철권 스토리는 괜찮았나요? 삼 대가 번갈아가며 서로를 용암에 던져도 멀쩡하게 살아 돌아온 이야기가 이제 아예 스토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감도 안 잡히는 스트리트 파이터는요. 혹시 킹오파를 스토리 보려고 하신 분 계시나요? 냉정하게 생각하면 격투게임 자체가 진중한 스토리와 안 맞습니다. 캐릭터의 성격을 보여주는 사건과 캐릭터끼리 만나는 사건은 존재합니다. 캐릭터의 성격이 뚜렷해야 상대를 두들겨 팰 수밖에 없는 동기부여가 잘 붙거든요. 거기에 탄탄하고 좋은 스토리까지 있으면 좋겠지만 대전 격투 게임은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캐릭터가 너무 많습니다. 스토리 위주로 이야기를 끌어가려면 한두 명에게 주인공의 자리를 줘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남은 캐릭터들에게 포커스를 맞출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주인공을 열 명, 스무 명으로 만들어버리면 이야기의 흐름이 너무 분산됩니다. 최대한 격투게임에 어울리는 스토리를 만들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역과 악역을 구분한 다음 특촬물식의 권성징악 에피소드 전개로 나아가서 언제 다른 캐릭터가 중요 인물로 난입해도 위화감이 없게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둘째는 캐릭터 절반 정도는 알아서 살라고 개인 스토리로 던져 넣어버리고 나머지 몇 명 정도만 주요 스토리에서 활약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 DOA 식스 스토리 모드에서 메인 스토리는 두 개의 흐름으로 나뉩니다. 하나는 DOA 콜로세움, 다른 하나는 연구소죠. 의외로 스토리 잘 풀어갔습니다. 하나는 땀냄새 나는 열혈물, 다른 하나는 피냄새 나는 선악의 구도로 풀어갔죠. 그리고 두 이야기 사이에 적절히 음모까지 섞어 넣었습니다. 서사적으로 보자면 깔끔한 기승전결입니다. 다만 각인을 줄 만한 연출이 없었습니다. 용암에 자기 혈육을 던져넣거나 불타는 오페라 극장에서 어머니를 죽인 살인범을 마주하는 것처럼 뇌리에 확 꽂히는 씬이 없어요. 차라리 특촬물식 에피소드는 각인 효과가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선은 악을 이길 것이고 대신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주인공이 어떤 액션과 필살기를 펼칠지가 더 중요하니까요. 하지만 부분적으로 서사가 들어간 이야기는 다릅니다. 이야기를 대표할 만한 클라이막스가 있어야 해요. 식스의 스토리는 이야기 전개는 착실했지만 쾅 하고 터지는 카타르시스가 없었습니다. 이런 건 오히려 전작들이 잘했죠. 오페라 공연장에 불을 지르거나 거대한 빌딩을 터트리거나 내가 어떤 이야기를 봤는지 장면 하나로 확 정리를 해버립니다. 아무리 막 나가는 B급 스토리라도 뭔가를 냅다 터트리면 기억에 남게 되어 있어요. 로맨스의 키스신이나 베드신, 판타지에서 말도 안 되는 존재와 싸우는 장면, 블록버스터 영화가 이런 식이죠. 이번 DOA 식스, 이십여 명의 캐릭터를 고루 신경 쓰면서 이야기 전개도 착실하게 해냈습니다. 컷신도 착실하게 넣었죠. 하지만 이야기에 서사를 넣기 위해 노력한 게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격투게임은 강렬하고 피말리는 긴장감으로 조형되는 장르거든요. 그런 장르에서 스토리를 진득하게 풀어가 버리니 오히려 인상에 남는 게 없습니다. 차라리 중요 스토리에서 빠진 애들은 항아리 깼다고 싸우는 시답잖은 동기로 개그성을 강화하고 대신 주요 캐릭터들이 건물 한두 개 박살내면서 강렬한 이미지를 박아주는 게 낫죠. 그게 전형적인 양산형 전개입니다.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B급의 방식이죠. 개연성과 핍진성을 날려버린 간결하고 화끈하고 자극적인 B급의 방식을 써야지 조곤조곤 서사를 풀어가는 A급의 방식은 이런 대전 격투 게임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분위기에 안 맞고 캐릭터성도 약해져요. 서사 중심의 캐릭터 조형은 캐릭터성도 복잡하기 때문에 자칫하면 적과 싸워야 할 동기가 약해지기 쉽습니다. 캐릭터의 사고가 단순할수록 상대와 싸워야 할 동기가 깔끔해지고 단순해지죠. 물론 스토리 중심으로 풀어가는 격투 게임이 있긴 합니다. 아까 말한 길티기어 시리즈와 블레이블루 시리즈가 그렇죠. 근데 이거 스토리 다 기억하는 분 있습니까? 그 많은 등장인물을 다 한 스토리로 엮어 넣으니 스토리 분량도 장난 아니고 플레이어가 집중을 못합니다. 기억도 못하고 정리도 안됩니다. 심지어 나무위키 사관도 정리를 못했어요. 그러니 기껏 해봐야 기억에 남는 건 출장 전문 노엘뿐입니다. 게임이란 게임은 죄다 외근 다니는 신세죠. 결국 서사가 단순하거나 없을수록 좋은 장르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자면 데드 오어 얼라이브는 여태까지 격투게임 장르에 맞는 스토리를 잘 뽑아오다가 갑자기 헛짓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마리로즈는 뭘 위해 나온 걸까요? 료텐구는 왜 나온 겁니까? 메인 스토리에서 하는 역할이 많지 않아요. 그러나 흥미롭게도 저 두 캐릭터가 등장해서 게임의 인기는 더 많아졌습니다. 스토리랑 별개로 캐릭터성이 잘 뽑혔기 때문에. 캐릭터성이 훨씬 중요해요. 도자기 깨서 싸우는 게 뭐 어떻습니까? 이유는 어처구니 없어도 상대와 맞붙어야 할 목적의식은 확실하게 주거든요. 마리로즈는 스토리 없어도 잘 삽니다. 오히려 파이브의 판매량을 견인했어요. 여러분, 세계가 위험합니다. 이 세상에 이렇게나 로리콘이 많습니다. 아니 근데 십팔 세가 어딜 봐서 로리콘이라는 거죠? 어쨌든 애초에 배경이나 서사가 단순하면 단순할수록 풀어가기 좋은 장르인데 니코를 중심으로 무게감을 주려 하다 보니 식스에서 오히려 힘이 빠졌습니다. 엉망진창이라서 매력인 게 B급이 아니라 직설적이고 단순해서 설명이 필요 없는 게 B급의 매력인데 그걸 놓쳤어요. 서로 미워할 만한 이유를 주고 싸우게 만드는 게 격투게임에서 가장 좋은 스토리 방식인데 몇몇 애들이 서사에 휩쓸리고 나니 남은 애들이 싸우는 이유가 더 시시하게 보입니다. 식스의 스토리 모드는 결국 부조화의 결과입니다. 스토리를 못 만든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잘하려다가 실패한 겁니다. 웹소설 사이트에 레미제라블을 써서 올린 꼴입니다. 괜히 좋은 스토리 뽑겠다고 서사에 힘을 주려다 오히려 임팩트가 떨어졌어요. 옴의 법칙까지 끌어오는 B급 초강수를 뒀지만 캐릭터성은 오히려 애매해졌습니다. 예언 하나 하죠. 니코의 다음 시리즈에서 십중 팔구 공개됩니다. 뭐 스토리는 어쩔 수 없다 치고 시스템과 밸런스를 봅시다. 기본적으로 디오에이는 시스템이 번잡한 편에 속하지만 이번 시리즈는 숙지해야 할 게 더 늘어나 버렸습니다. 신규 유저를 배려했다고 하지만 개발사분들 제발 양심 좀 갖춥시다. 뉴비에게 친절한 대전 격투 게임은 없습니다. 대전 격투 게임의 난이도는 개발사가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유저가 결정하는 거예요. 플레이어가 캐릭터 하나를 전담해서 플레이하는 장르라 유저의 실력이 그대로 난이도가 됩니다. 유저 평균 실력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난이도가 확 뛰어버리죠. 그래서 대전 격투 게임은 무조건 연습이고 센스고 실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팀워크나 아이템 수치 같은 외부적 요소가 끼어들 일이 거의 없는 순수한 실력 중심 장르예요.
그나마 팀워크라는 변수가 존재하는 롤도 만년 브론즈가 플랫 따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플랫 따던 놈이 다음 시즌에서 브론즈까지 떨어지는 일은요? 디오에이의 전통적인 시스템은 타격과 홀드와 잡기가 만들어내는 가위바위보죠. 근데 여기에 예외수가 너무 많아졌어요. 가위바위보니까 가위바위보만 나와야 되는데 바늘도 나오고 모래도 나오고 미싱도 나오고 비단도 나오고 총도 나오고 보도블럭도 나옵니다. 아무리 진입장벽을 낮췄다고 말해도 튜토리얼은 솔직합니다. 이게 정말 낮아진 진입장벽일까요? 튜토리얼만 잘 익히면 괜찮다고요? 어느 초보자든 만 시간만 연습하면 누구나 고수됩니다. 게다가 이번 식스에서 브레이크 시스템이 추가되었죠. 기존 시스템에서 최대한 추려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스템이 번잡해요. 아무리 튜토리얼로 게임 숙지해서 실전에 뛰어든다 해도 실제 유저와의 대결에서 태반은 실제로 운용하지 못할 시스템입니다. 머리로는 알아도 몸이 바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너무 물고 물리는 게 많아서 그렇습니다. 모르면 처맞는 건 격투게임의 법칙이지만 제대로 게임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의 수가 다른 게임보다 많습니다. 쌈마이한 연출이 들어간 기술을 줄이고 기존의 가위바위보 스타일에서 새로운 걸 추가한 건 좋은데 필요 없는 걸 쳐내고 필요한 것만 정리해서 재구축한 게 아니라 기존의 게임 스타일에서 몇 개 덜어내고 브레이크 시스템을 통째로 얹어놓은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디오에이에서 중요한 시스템 중 하나인 홀드만 해도 물고 물리는 상성이 복잡해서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데 거기에 브레이크 끼얹고 fatal stun 끼얹고 브레이크 블로에다 크리티컬 블로에다 크리티컬 홀드. 하하하, 내가 낸 건 쪽집게니까 네가 낸 바늘을 집을 수 있지. 그러니까 내가 이겼나? 잠깐 튜토리얼 좀 찾아보고 올게. 애초에 격투게임의 진입장벽이라는 말이 우스운 겁니다. 한물 가지 않았고 여전히 한 사람 많고 신작 출시 꾸준하지만 미친듯이 고였어요. 그냥 유저층 자체가 진입장벽이고 그걸 이제 와서 손본다는 것 자체가 기존 유저층이 빠져나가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인데 아무리 빈마이라 해도 뉴비 위하는 척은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초보자가 맞고 클 수밖에 없는 장르이고 때문에 초반 이탈률이 많은 것도 필연입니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진짜로 초보 유저에게 장벽이 될 만한 문제는 입력을 너무 칼같이 넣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냥 혼자 즐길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상대와 대전할 때 패드 꺼내 들었다가는 열이면 백 지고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플레이어 실력이 부족해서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게임은 패드 자체가 너무 불리합니다. 시키는 대로 패드 스틱을 돌렸을 뿐인데도 command가 연쇄로 입력됩니다. 플레이어가 의도했던 command는 대부분 장렬하게 씹히죠. 이런 문제 때문에 command가 연쇄적으로 입력되어도 기술이 나갈 수 있게 하는 특허도 나왔지만 확실한 건 테크모 쪽에는 이 특허가 없다는 점이죠. 유저끼리 붙을 때 스틱을 꺼내지 않으면 그냥 닥치고 얻어맞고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위닝할 때처럼 하던가요. 미친 듯한 타이밍으로 끊어쳐서 슛 넣는 식이요. 그래요. 게임이 최대한 신규 유저에게 친절하게 보이려고 노력을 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기만질을 하지 말자고요. 제발.
그래픽은 비교적 준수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플스 슬림으로 구동한 모습인데 그래야 리뷰를 보는 분들께 최소 이 정도 그래픽을 보장한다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플스포 프로나 피씨로 플레이하는 분들이라면 이것보다 더 나은 그래픽을 보실 수 있겠죠. 진삼국무쌍 에잇대 엔진을 바탕으로 해서인지 완벽하진 않아도 깔끔한 그래픽으로 나왔습니다. 굳이 문제를 짚자면 광원입니다. 실내라면 광원이 한정되는 게 이해가 가지만 몇몇 야외 스테이지에서 빛반사를 고려하지 않았는지 음영 대비 현상이 심합니다. 나름 야심있게 내놓은 땀 효과도 스테이지 광원에 따라 안 보이지만 이건 현실적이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녁놀 아래에서 그림자가 드리울 때의 모습은 현실과 위화감이 있습니다. 이 게임에서 문제가 되는 건 역시 그래픽보다는 콘텐츠입니다. 문제가 많은 로비 시스템은 고쳐나간다고 하니 일단 지적하지 않겠습니다. 문제는 멀티플레이가 아니라 싱글플레이입니다. 고인물 피해서 혼자 즐겨보려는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스토리 모드나 퀘스트 모드 말고는 할 게 없습니다. 옷 수집? 애매하죠. 옷 하나 얻자고 퀘스트 모드를 하기에도 택도 없는 보상이고 아케이드 모드만 계속 달리기엔 질려서 게임 내던지기 딱 좋습니다. 유저끼리 맞붙는 멀티플레이만 고려했는지 싱글 콘텐츠를 방치해버렸습니다. 스토리는 스토리대로 서사 때문에 약화되었고 퀘스트 모드는 그저 튜토리얼의 연장선이죠. 싱글 플레이로 경험을 축적한 초보자가 멀티플레이로 뛰어들기엔 둘을 연결하는 구름다리가 뚝 끊겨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이 게임 못 만든 게임이 아닙니다. 격투 시스템이 어지러워서 튜토리얼이 엄청난 양을 자랑하고 방어법과 적절한 command를 숙지하는 과정이 오래 걸리지만 적어도 격투 게임이 가져야 할 기본은 모두 갖췄습니다. 무엇보다도 시리즈 내내 구축되어 온 캐릭터성이 매력적이에요. 개연성을 제쳐둬야 하긴 하지만 굳이 여성 캐릭터의 섹시 어필이 아니라도 쌈마이하게 매력적인 캐릭터가 많습니다. 이건 게이머가 게임에 관심을 가질 만한 긍정적인 요소죠. 다만 기본기를 갖춘 게임과 잘 만든 게임, 시스템이 복잡한 게임과 짜임새가 있는 게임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잖아도 고인물들이 날뛰기 쉬운 장르에서 시스템이 복잡하다는 건 결국 차별화는 있어도 다른 격투 게임들과의 경쟁력이 약해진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신규 유저 유입, 거기까지 바라기엔 다른 격투 게임들 뉴비 수혈 상황도 밝지 않은 건 마찬가지죠. 격투 게임이 늘 하던 사람들만 하는 장르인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신규 유저 유입 가능성보다 같은 격투 장르 게임끼리 비교했을 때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가입니다. 결국 시스템도 불편하고 캐릭터 상성도 불안정한 상황에서 굳이 다른 격투 게임을 제쳐두고 디오에이를 선택해야 할 이유가 많지 않다는 거죠. 있긴 합니다. 시리즈 전통적으로 내세워온 장점. 하지만 이번 시리즈에서 대놓고 부정해버렸죠. 디오에이가 다른 격투 게임과 차별화된 매력을 보여줄 때라고는 하나밖에 없는데도 말이죠. 수익 구조나 캐릭터성을 구축하는 방식을 봤을 때 디오에이의 장점이자 핵심은 결국 섹시 어필입니다. 이게 본질이에요. 격투 게임은 결국 실력 게임인 동시에 캐릭터 게임입니다. 섹시 코드를 포인트로 삼아서 뜬 게임이고 파이브에서도 마리로즈로 호흡기를 붙인 게임인데 이제 와서 섹시 코드를 무시하려 하는 건 자기 모순입니다.
I am fighter. 하지만 섹시한 파이터도 파이터는 파이터입니다. 뭐 어떻습니까? 파이터라고 무조건 엄근진하고 근육질이어야 한다는 생각도 결국은 편견 아니겠습니까? 근데 다 좋으니 거짓말만큼은 하지 말자고요. 제발. 장벽을 낮췄다, 섹시 어필을 포기했다, 아무리 립서비스라 해도 이런 발언은 모두 이 게임의 본질을 근본부터 무시하는 발언입니다. 그게 싫으면 디엘씨로 옷장사를 하질 말아야죠.